오케이, 간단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리 형님께서 금액을 제가 봤을 때도 처음에 할 때 형님께서 150 정도가 됐겠네요. 그런데 150에서 170, 180, 이제 200까지 간 차입니다. 갈 때까지 간 차. <laughs> 예. 배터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싹 다 한 거고요. 기자재하고 그 다음에 서스암도 다 이번에 이제 메탈 서브원도 바꾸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샤시도 바꿨어요. 하부 샤시도 바꾸셨어요, 이번에. 근데 이게 금액이 진짜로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변속기도 바꾸셨고 옵션을 또 따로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LED 작업까지 해가지고 LED 작업까지 따로 했습니다. LED 작업도 이게 잠깐 형님 그 샤시 한번 보시겠어요? 샤시. 근데 우리께서 레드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뭐든지 레드 이면 레드 레드 레보 레드 레보. 자, 샤시 아이고 저거 뭐냐? 죄송합니다. 저기 뭐냐 아까 하부 샤시라고 그랬죠? 하부 샤시? 하부 샤시가 예. 야, 아예 안 굴렸으면은 이게 소장의 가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미 굴렸기 때문에 약간 기스가 있지만 이게 여기까지. 예. 야, 이게 뭐냐면 하부 샤시까지, 하부 샤시. 이게 액정이 안 잡히냐? 아, 이게 잠깐만, 이게 샤시까지. 예. 여기까지 다 잡았습니다. 여기까지. 야, 어마어마한 차죠? 이거 안 나오지, 이거? 이거 안 나오냐? 예. 이렇게, 그쵸. 하부 샤시까지. 와, 어마어마한 차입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차. 이 샤시가 안 나오네, 저게 뭐냐? 잠깐만요. 예, 이게 됐겠죠? 그쵸, 나오네. 자, 싹 다. 싹 다. 자, 간단한 영상이니까 여러분들 뭐 주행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간단한 영상. 이렇게 해서 배터리 없으니까 나오나, 배터리 있으면 이렇게 나올 거였는데, 일단은 이렇게 나온 차 이레보 2.0인데요. 최근에 자본주의 서밋을 능가하는 자본주의 이레보, 자본주의 이레보로 영상 찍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하시고, 예. 주행할 때 절대로 넘어지면 마음 아플 것 같아요. 타이어까지 바뀌었어요. 타이어도 10만 돈이잖아요 거의. 야, 일명 자본주의 이레보. 자, 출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굴리세요.